안녕하세요. 건강참고서입니다. 여러분, 오늘 낮에 혹은 저녁에 맛있게 식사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 바로 어떤 행동을 하셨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식사를 마치고 나서 무심코 혹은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식사 후에 하게 되는 일부 습관들은 소화불량뿐 아니라 건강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주는 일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기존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상식 중에도 버려야 하는 습관들이 있다고 하니 이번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건강을 해치는 잘못된 식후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양치질입니다. 보통 식후 곧바로 삼 분 이내에 이를 닦는 것이 상식처럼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것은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식사를 한 직후에는 치아 표면의 법랑질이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밥을 먹은 후에 바로 칫솔질을 하게 되면 치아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영국의 치의학 아카데미 하워드 캠블 박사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우리 입안은 보통 중성을 띠는데 탄산음료를 마신 직후나 식사 직후에는 산성을 띠게 됩니다. 이때 바로 양치를 할 경우 치약의 연마제 성분과 결합해 치아 표면이 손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십 분쯤 지나게 되면 침에 의해 입안이 다시 중성을 띠게 되고 이때 양치질을 하면 치아 손상을 많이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탄산음료뿐 아니라 매운 음식을 드셨을 때에도 식사 직후보다는 삼십 분 이후에 양치를 해야 치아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사 직후 입안이 너무 텁텁하고 불쾌하시다면 일단 식사 후 입안을 물로 꼼꼼하게 헹궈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많이 상쾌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적어도 삼십 분 후 양치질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허리띠 풀기입니다. 가끔씩 뷔페 식당을 간다거나 해서 평소보다 과식을 하는 경우가 있으시죠? 그래서 배가 너무 부르게 되면 무심코 허리띠를 풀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배가 너무 부른 상태에서 갑자기 허리띠를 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복부에 가해지던 압력이 떨어지면서 소화기관의 활동이 갑자기 증가되고 이 때문에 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또한 허리띠를 갑자기 확 풀면 위로 몰려있던 장기들이 갑자기 쏟아질 수 있고 특정 부위로 몰려 위하수나 장폐색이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즉 복강 내압력이 저하돼 소화기관의 활동성이 커지고 일시적으로 장의 연동운동이 떨어지면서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런 일을 피하려면 식사 전에는 허리띠를 아예 착용하지 않거나 착용하셨다면 너무 심하게 배가 부르기 전에 미리 조금 느슨하게 풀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목욕입니다. 식사를 마친 이후 바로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는 목욕을 하는 건 어떨까요? 이것도 건강에 매우 좋지 않은 습관 중 하나라고 합니다. 식사 후에는 소화를 돕기 위해 위장으로 혈액을 보내야 하는데 식후에 바로 목욕을 하게 된다면 소화기관으로 가야 할 혈액이 상대적으로 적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소화불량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음식물이 위장으로 유입이 되면 위장으로 혈류가 증가하여 수축 이완하는 위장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소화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소화가 진행되는 시간에 갑자기 외부에서 심한 온도 변화가 발생하면 위장의 기능이 갑자기 저하되어서 소화장애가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식사 직후 뜨거운 물에서 목욕을 하거나 반대로 차가운 물에서 수영을 하는 것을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적어도 식후 사십 분 정도 지나 위에서 충분히 소화가 된 후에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드러눕기입니다. 밥을 먹고 나면 몸이 나른해져서 눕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식후 바로 눕게 되면 음식물을 정상적으로 소화시켜야 할 위장의 활동이 느려지고 영양의 체내 흡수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고 합니다. 잠시 소파 등에 기대어 쉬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장시간 누워있거나 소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잠이 들게 되면 아주 좋지 않습니다. 소화를 하기 위해 위장이 계속 에너지를 써야 하기 때문에 숙면을 취하는 데 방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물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은 채 눕게 되면 식도의 위치가 낮아지면서 식도 아래쪽 괄약근의 압력을 떨어뜨려서 소화되어야 할 음식물이 역류를 일으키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장기간 반복되면 역류성 식도염을 비롯해 각종 위장 관련 질환들의 발생 가능성이 커지게 되겠죠. 따라서 음식물 섭취 이후에는 최소 삼십 분 지난 이후에 눕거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흡연입니다. 흡연은 하루 중 어느 때라도 건강에 해롭지만 특히 식후 흡연은 구강, 식도, 위, 장을 한 번에 망가뜨리는 방법입니다. 식사 후에는 음식물을 소화하기 위해 위장이 운동을 시작하면서 혈액순환이 활성화되는데 이때 담배 속 유독물질을 평소보다 많이 흡수하게 됩니다. 식후에는 담배가 더 맛있게 느껴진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은 담배의 단맛을 내는 페릴라르틴 성분이 더 많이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페릴라르틴은 독성물질로 많이 흡수되면 몸에 해롭습니다. 식후에 바로 담배를 피우면 담배의 니코틴 성분이 위액 분비에 영향을 끼쳐 소화불량과 궤양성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또한 하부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 속쓰림을 유발하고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궤양성 대장염의 증상을 악화시키고 결장 근육을 약화시킵니다. 식후 흡연은 담배 열개비 피우는 것과 같다고 할 만큼 몸에 해롭습니다. 흡연으로 폐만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소화기관들까지 망가뜨리는 것이죠. 만일 담배를 완전히 끊기가 어려우시다면 적어도 식사 직후 담배만은 자제하시면 어떨까요? 여섯 번째, 식후에 드시는 차와 커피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식후에 바로 커피나 차를 드시는데요. 커피나 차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커피와 찻잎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 때문에 식후에 바로 마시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탄닌 성분은 음식의 영양 성분인 어지러움, 두통을 유발할 수 있고 위에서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하기 힘든 응고물질이 형성해서 소화불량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커피나 차는 식후 최소 삼십 분 뒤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철결핍성 빈혈이 있는 경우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습관이겠죠? 사실은 철분뿐만 아니라 전립선 기능을 강화하는 아연 등 다른 미네랄 흡수에도 나쁜 영향을 준답니다. 커피는 약 오십 퍼센트, 녹차는 육십 퍼센트까지 소화 흡수율을 떨어뜨린다고 해요. 또한 커피의 카페인이 식도 조임근을 이완시켜 먹은 음식과 위산이 역류돼 식도염, 위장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식후에 바로 해서는 안 되는 해로운 습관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중 몇 가지나 해당하시나요? 해로운 줄 알면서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서 계속하는 일도 있을 테고, 어떤 일은 해로운 일인 줄 몰라서 계속해왔던 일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을 결정한다는 것 다 아시죠? 오늘 알려드린 나쁜 식후 습관 꼭 기억하시고 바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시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